사십육 갑충이죠? 럭사의 사십육 갑충. 와, 자, 전재산 털어갖고 다시 환갑충 만들었습니다. 공 사십육짜리 환갑충이고요. 여기서 아마 이제 차차 업그레이드를 해나갈 것 같습니다. 자, 스공 증가량 한번 볼까요? 지금 딱 칠칠칠인데 환갑충 껴주면, <gasps> 와, 잠깐만, 백십이 올랐네? 물약까지 먹으면? <gasps> 와, 구백사십사가 됐어요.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데미지가 잠깐만, 크리티컬 뜨면 삼천삼백이 뜬다고? 아니, 나 무기 끼기 전에 이천삼백이었는데? 최대 데미지가? 암만 좋아야? 로스트 픽시도 반반 됐고, 한 방 컷, 두 방 컷, 이제 두 방 컷 확정이네. <laughs> 난 잠깐만, 지금 바로 치러 가고 싶은데? 아니, 세 방도 나오는데요? 최소 데미지도 틀렸는데? 세 방 컷도 떠. 아! 아! 나 쉐파를 안 켰네? 아, 맞다. 나 삼 차 전직 했지? <laughs> 이거야. 그래. <laughs> 아, 어쩐지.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laughs> 내 방 치니까 너무 맛있고. <laughs> 쉐파 빼면은, 아, 그러네. 아, 쉐파 합쳐서. 아, 빼니까 이천칠백구십 딱 맞네. 어, 정확하네요. <laughs> 혹시 예티의 뿔 한 개 있으신 분? 한 개만. 아, 백 개 만들면 깔 수 있는데. 구십구 개 제가 살래요. 진짜요? 구십구 개를 산다고요? 그냥, 그냥 가져가세요. 아, <laughs> 아니, 짬처리. <laughs> 이거 그거잖아요. 언럭키 야공. 미연, 미연님도 아무 대답. 관심종자들은 그 관심으로 이제 먹고 사는 애들이라서 관심 안 주면은 재미없어서 그냥 가요. 어, 왔다. <laughs> 어, 아직 간 보는데요. 바로 스틸 안 하고 간 보는데요. 옆에서 지켜보는데. 뭐 지금부터 겹서 들어갑니다. 최미연 이 새끼 제가 오늘 담굽니다. 족같으면 나가시든가. 이질 하나? <laughs> 어, 뭐 다 패턴 다 똑같네 스텝분들. 난 진짜 중학생까지는 내가 이해할 수 있어. 중학생보다 나이 많으면 좀 그래. 좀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 같아. <laughs> 나랑 같은 위치에 있었어, 이 미친 새끼. <laughs> 응, 나 반대쪽으로 던져. <laughs> 응, 열로 던질 거야? <laughs> 저 일 층 사수였어요. 근데 틸꾼이 스틸... 아! <laughs> 아, 그 사람 결국 연락 와서 사과받고. 아, 진짜요? 경찰에서 연락 갔나봐요. 통매음으로. 아, 진짜요? 와. 아, 요즘 게임 진짜 무섭다니까요. 이게 성인 게임이 돼갖고 진짜 고소고소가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고소하면 진짜 가요, 연락이. 허위사실 유포 및 보복으로 메렌에서도 제재 들어간다는데. 그게 저번에 메렌에서 공지 한번 띄웠었잖아요. 아, 현재 메이플랜드는 이와 관련한 공공기관의 정당한 요청이 있는 경우 이에 최대한 협조하고 있습니다. 월드 내의 규칙 위반 행위에 연루된 경우 모든 책임은 당사자에게 있음을 강력하게 알려드립니다. 경찰 쪽에서 이제 메렌한테 증거 데이터 달라 그래서 이제 제출하면은 메렌에서도 제재를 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진짜 범죄인 거기 때문에. 궁금한데 합의금 얼마, 얼마예요? 이삼백으로 들었는데 맞나? 저 오백 부르고 그 사람 이백 불러서 사백. 어. <laughs> 씨. 미친. 어, 통매음으로 고소 먹으면 와, 나락이구나 그냥. 사백? 그 사람은 게임 접었겠네. 혹시 이거, 이거, 이 내용 편집해서 올려도 되나요? 네, 가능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